BMW 코리아는 19일 인천 영종도 BMW 드라이빙 센터에서 UX6를 공식 출시했다. UX6는 쿠페형 디자인의 SUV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의 공간이 더해진 스포츠 액티비티 쿠페다. 최신 BMW 트윈 파워 터보 기술이 적용된 신형 엔진을 장착한 점이 특징이다. 국내에 출시되는 모델은 UX6 XDrive 30T, UX6 XDrive 40T, UX6 M50T 총 3종이다. 이중 UX6 XDrive 40T와 UX6 M50T 모델은 내년에 순차적으로 판매된다. 김주호 BMW 코리아 상품 기획 담당 매니저는 X6는 2008년에 출시된 이후 지금까지 26만 대 이상 판매된 베스트 셀링 제품이라며 X 시리즈 라인업을 강화하고자 UX6를 출시했다고 말했다. UX6의 전장은 4,909mm로 이전 세대에 비해 32mm가 늘어났다. 전고는 12mm 높아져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구현했다는 설명이다. 적재 공간은 40대 20대 40분할 접이식 뒷좌석을 통해 1525리터까지 확장할 수 있다. 가격은 BMW UX6의 XDrive 30T가 9,990만원, UX6의 XDrive 40T가 1억 1,690만원, UX6의 M50T가 1억 4,300만원이다. 부가세 포함. 한경닷컴 장세희 기자 s s a y s 한경점 com 기사 제보 및 보도 자료 오픈 a n 한경점 com